어서오세요. 화식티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음, 최근에 급등이 세게 나오죠. 힘이 센 메디아나라는 종목을 매수 관점, 화식티비의 매수 관점과 매도 관점, 그리고 메디아나를 진입해보고 하는 분이나 혹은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매도의 관점을 가져가고 계좌를 운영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만들어 봤어요. 왜 벌써 화식티비에서는 매수가 되고선 수익이 나는 벌써 움직인 종목이라고 봐야죠. 그렇기 때문에 매수 관점보다는 이 영상은 매도 관점, 그리고 수익 중인 분들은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한 작은 도움의 영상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메디아나라는 곳은 기업은 뭘, 뭐 때문에 이렇게 이 시세가 나오고 뭘 하는지 한번 간단하게 한번 뉴스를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뭐 때문에 이렇게 움직였는지, 어떠한 명분으로 해서 저렇게 돈이 들어오게 해서 시세를 만들어서 운전하는 사람들한테 수익을 주었는지, 저거 안에서 편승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됐는지 한번 볼게요. 자, 기업명은 메디아나. 자, 인체 삽입형 심부전 무슨 측정하는 무슨 전임상 뭐 그런 걸 뭐, 뭐 착수 소식이라고 해서 급등이 나왔어요. 어, 저도 뭐 의학 쪽에 뭐 대단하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한글만 읽을 뿐입니다. 이거를 뭐 잘 모르는데 뭐 어설프게 공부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뭐 이렇게 알, 안다라는 식으로 막 전달하고 싶진 않고요. 네, 저희 화식티비는 뭐예요? 이러한 그럴싸한 요걸로 해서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돈이 찍히는 자리, 그건 이 화살표가 다 잡아주죠. 예, 회사에 대한 걸 그냥 저도 한번 쭉 읽어보기만 할게요. 동사는 언론을 통해 계명대, 동산의료, 계명대가 이게 대구에 있는 건가 같은데요. 네. 삽입형 심부전, 뭐 심장 기능 측정기 이제 전임상에 착수했으며 삽입형 심장 부정맥 측정기기도 전임상 준비 중이라고 밝혔답니다. 이에 관련 동사 관계자는 이번 전임상으로 심장질환, 뭐 심장 기능, 심전도 측정, 심장 부종 등의 음, 상관관계 등에 연구할 것이라고 했고요. 심장 심장 하니까 네, <laughs> 저희 집안에도 어, 그 생각이 나네요. 아, 심장을 뭐 다룬 뭐 그 관련된 어떠한 음, 뭐 한 측정기 같은 뭐 그런 걸 하는 건가 봐요. 음.
삽입형 측정기기는 심전도를 측정하여 두세 개의 제품이 있지만 심장 기능을 측정하는 기기는 아직 상용화된 제품이 없나 보네요. 고부가가치의 최첨단 의료기기로 획기적 전기를 마련한 것이라고 하네요. 메디아나가. 음, 진짠지 뉴스인지, 이런 뉴스는 만들어내는 것은 네, 그렇게 큰 금액은 몇십만 원이면 여러분들도 쓸 수 있기 때문에 진짠지 가짠지를 알고 싶으면 발품을 팔아서 우리가 기업을 찾아가서 한번 보는 것밖에 없죠. 이 기사가 과장된 건지 진짠지 알 수 있으니까요. 우린 기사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심장질환 환자의 이제는 사전, 조기 진단 등 이거 되게 좋죠. 미리 하는 건 물론 시술 후 예, 추적 관찰 이거 상당히 좋습니다. 추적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 우리 화식티비도 추격매매, 여러분들 추격매매면 항상 손실이 나죠. 추적매매 해야죠. 종목을 관심 종목에다 넣어놓고 일 차 진입, 이 차 진입, 그러고 이제 시세 나오면 이제는 정리해주고 다시 익절 걸고 다시 관리해주고 관리, 이 추적 이런 거 좋습니다. 필요한 심장질환, 고위험군, 노령층에 장착하는 등 수요에 증가할 것으로 예상을 한다는데, 자, 뉴스는 뭐 그럴싸하게 일단 뭐 그렇답니다. 사람이 심장이 제일 뭐 중요하죠. 모든 게 피가 돌아야 되니까요. 우리가 심폐소생술이 일단은 쿡쿡 눌러준 게 심장에서 뇌까지 그 피가 쭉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압박하면서 그것 때문에 심폐소생술을 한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이거는 뭐 그럴싸하게 추상적으로 그렇답니다. 저것 때문에 명분이 됐어요. 그럼 화식티비는 이런 것도 다 종합적으로 두루두루 녹여가지고 화살표로 만들어서 우리가 매매를 하죠. 자, 이렇게 매매가 돼 있습니다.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처음 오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한번 보도록 할게요. 화식티비에서는 여기 주식은 이렇게 해보세요 라는 요 란에 노란색은 관심 종목에 넣어놓으세요. 그리고 핑크색, 빨간색은 최소 삼 차 분할 진입을 원칙으로 하고요. 흰색, 이번 시간은 흰색, 흰색 전량 매도 고민하는 자리. 그러니까 어, 뭐 흰색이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전량을 파는 건 아니고요. 이제 전량을 팔아볼까라는 고민하는 곳 더 갈 수도 있으니까요. 그럼 여기 두 번째 차트 보면 노란색이 나오고 핑크색이 나오고요. 쭉 스물세 배를 시세를 냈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는 하얀색이 있었죠. 하얀색이. 네.
이거를 하얀색을 다시 상승 나오면 시세가 또 크게 나와요. 근데 여기에서는 이 종목은 네, 꼭지를 잡았습니다. 세 번째는 네, 노란색이 나오고 빨간색, 그 다음 노란색 이 차, 일 차를 매수했는데 마이너스 갔다가 이 차 물량 타고 이제 삼 차 물량까지 해서 이 차 시세 자리에서 네, 오백사십 퍼센트까지 수익이 났죠. 시세가 난 거죠. 네, 긴 박스 상승 사례, 노란색 나오고 일 차 진입했는데 이 차도 아니고 뭐 애매애매 하다가 어, 예, 이백칠십 퍼센트 상승이 났어요. 노란색이 이렇게 있을 때 사도 되겠는데요 라고 생각하고선 사셨다간 맨 왼쪽 여기 차트처럼 노란색 입고 샀더니 마이너스 구십구 퍼센트까지 하락을 맞을 수 있습니다. 핑크색하고 빨간색이 여기에는 존재하지 않죠. 그래서 일단은 메디아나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화식TV 채널이 더 일찍 여러분들하고 만났다라면 화식티비에서 메디아나 관심 종목에 넣어두세요. 어, 일 차 진입해보세요 했는데 바로 시세 나네. 바로 시세가 나와버려요. 그럼 뭐 감사하죠. 삼십 퍼센트. 아니 무슨 백 퍼센트 물량을 잡아야지 굳이 그게 매매인가요? 그죠? 그랬더니 아니 이 차 시세 있습니다. 다시 잡으세요. 일 차 그때 또 시세가 줘요. 챙겨 먹는 거예요. 스윙 단타 하시는 분들은 챙겨 먹으면 되고요. 저는 좀 기업에 투자하는 사람이라서 그냥, 어, 일 차면 네, 일 차 정도 사놓을게요. 어, 그러고서 이제 뭐 좀 마이너스 폭이라든가 아니면 너무 갈 것 같으면 올라탈지 몰라도 일단 기준과 원칙에서는요, 이 부분은 한 번 일 차밖에 못 들어가요. 아마 요 코로나 때문에 이 차까지는 들어갈 수 있어도 그거는 벌써 이렇게 상승한 걸 보고 소설 쓰는 것 뿐이니까요. 예, 일 차 정도, 왜? 일 차 수익권에서 삼십 퍼센트 놀다가 코로나였는데도 뭐 그 뭐 마이너스 폭이나 본전 근처였어요. 그죠? 그러다 급등 나왔으니까. 하지만 비중이 작기 때문에 많이 빠져도 무섭지 않고 많이 올라가도 그렇게 크게 빨리빨리 챙겨 먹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수익금은 비슷비슷해요. 일 차 샀지만 이렇게 벌써 이백 퍼센트가 수익이 났겠지만은, 자, 그러면 매도는 어떻게 봐야 됐을까요? 그러면 볼게요. 자, 여기 위에서 봤듯이 하얀색 화살표였죠. 하얀색 화살표. 하얀색 화살표면 전량. 네, 여기는 뭐 그 전이고요. 자, 하얀색. 이제 뭐 요런 데서 잡았다라면 예를 들어서, 그죠? 수익이 나왔으면 이 화살표, 이 꼭지, 이거 넘기 전에는 이 종목은 계속 빠지게 돼 있습니다. 왜? 여기에서 돈 상장하고 그 다음부터 여기부터 돈을 뺐거든요. 근데 절대 저기를 넘기지 못합니다. 아니, 이, 이 표현보다 넘기지 못하면 못 가요. 최소 양봉 종가로 올려줘야 됩니다. 뭐 삐쭉 올라가는 거 이런 거는 의미 없습니다. 속임수니까. 이렇게 쭉 빠집니다. 그죠? 그러면 진입을 안 했다가 이제 천천히 이제는 돈이 들어오잖아요. 돈이 들어오고 작업하겠다라고 하고 화살표에서 프로그램 잡아주면 이렇게. 그러면 현재 하얀색 화살표가 있나요? 없습니다. 그러면 어때요? 일단 마음을 놓고 천천히 보셔도 돼요. 하지만 이게 이게 뭐예요? 갑자기 막 급등이 나온 거라서 급등락 운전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잡아드릴게요. 이제 리스크 관리 차원으로 이제 돌아가는 거, 들어가는 거예요. 자, 이거보다 평단 이하다. 그러면 여기다 익절 거시면 됩니다. 여기 이거보다 평단 이하다. 그럼 여기다 익절 거시고 전량 정리하세요. 이렇게 올, 이렇게 빠지면 그 대신 이만큼 빠졌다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일 차, 일 차는 무조건 챙겨 드셨겠죠. 그리고 최종 물량 십 퍼센트를 남겼던 이십 퍼센트를 남겼던 삼십 퍼센트를 남겼던 여기에서 최종 정리하는 거고요. 어, 여기가 아니라 저는 평단이 여기에요. 그러면 자기 본전이 평단 그 최종 물량 다 정리하는 곳입니다. 이게 이렇게 빠지면 최종 물량. 이제 짧게 보시는 분들은 여기에요. 여기 이탈하면 이게 쿵, 쿵 이렇게 빠질 거예요. 여기까지. 이제 여기서 어떻게 싸울 거냐인데, 그렇기 때문에 손절을 짧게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손절 없는 매매는 없습니다. 우리가 믿을 건 핵손절뱅이 없습니다. 자, 일 차 여기까지 정리를 해야 되고요. 자, 여기가 최종입니다. 여기가 최종이고요. 여기가 최종이고요. 한 요 정도 여유있게 이 세 구간에서 자기가 의미 있는 곳을 잡으면 됩니다. 물론 이 자리가 자기한테 수익권일 때고요. 이 자리가 자기한테 마이너스권이면 자기 본전에서 날려야 됩니다. 다시 종목을 잡더라도요. 아시겠죠? 절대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이거 관리 잘못하면 쭉 빠져요. 그러면 우리 이거 화식티비에서 이거 매수 안 잡히나요? 매수 잡게 되면 아마 이 부분에서 여기에서 한번 고민을 해볼 겁니다. 만약에 하게 되면. 근데 시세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좋은 종목들도 많이 있잖아요. 한번 천천히 보는 걸로 하도록 할게요. 아셨죠? 자, 화식티비는 주식 긍정 종목 공유하는 곳입니다. 기업의 가치, 성장, 재무, 수급 등 모든 것을 화살표죠. 예, 데이터로 분석해서 여러분들하고 화살표로, 화살표로만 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도 달아주시고요. 주변 지인분들에게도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